예, 안녕하십니까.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 마이데이터 팀 이종림 팀장입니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컨퍼런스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마이데이터 발전 종합정책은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와 관계부처가 합동으로 마련하여 지난 유월 사 차 산업혁명 전체 회의를 통해 심의 의결된 내용을 주요 내용을 발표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마이데이터의 개념 및 발전 단계에 대해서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위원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마이데이터란 정보 주체가 본인 정보를 적극 관리 통제하고 이를 신용, 자산, 건강관리 등에 주도적으로 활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이데이터가 시행되기 위해서는 핵심 원리로서 자료 전송 요구권이 필요합니다. 자료 전송 요구권이란 정보 주체가 정보를 보유한 기관에게 본인의 정보를 제삼자로 전송하라라는 지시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본인을 정보하고 있는 기관에서 데이터를 수신자로 송부를 하게 되고, 수신자로 송부된 정보를 기반으로 정보 수신자가 정보 주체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이런 흐름으로 구성이 됩니다. 이 마이데이터를 위한 정, 자료 전송 요구권은 이유에서 먼저 이천십팔 년에 도입되어서 시작을 포문을 여-, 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는 마이데이터가 발전하기 위한 단계를 몇 가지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일단 영 단계는 본인이 본인의 정보를, 정보 주체가 본인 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단계, 일 단계는 본인이 정보를 다운받을 수 있는 단계, 이 단계는 아까 말씀드렸던 자료의 제삼자 전송 요구를 할 수 있는 단계, 사 단계는 정보 주체에 모아진 정보를 대리인이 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단계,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가 전 분야 확산 단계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런 단계를 기반으로 우리의 현 주소를 알 필요가 있습니다. 현 주소를 기반으로 어떻게 추진 방향을 사 단계로 끌어올릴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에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법제도 분야입니다. 신용정보법과 전자정부법 등은 이미 자료 전송 요구권을 근거로 해서 이 올해 이월에 신용정보법이 시행되었고 전자정부법은 십이월에 시행되기 때문에 근거가 마련되었습니다. 하지만 신용과 행정 분야 외에 여타 분야로 확산하기 위한 일반법으로서의 개인정보보호법은 현재 개정이 추진 중입니다. 올해 구월 국회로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안이 이송되었고, 이를 통한 시사점은 준비 중인 법령 개정이 신속하게 추진되어서 마이데이터 사업의 기반, 동력이 조속히 마련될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 민간 비즈니스 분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마이데이터는 금융 분야의 핀테크 산업으로부터 자발적으로 시작되어서 금융에서 의료, 공공 분야 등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영에서 사 단계를 기반으로 평가했을 때 금융 분야의 경우에는 지금 법제도도 있고 그리고 허가제를 통한 마이데이터 사업자 인정까지 있었기 때문에 삼 단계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의료 같은 경우에는 나의 건강기록 앱이 올해 이월 출시돼서 본인의 건강정보를 다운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 단계로, 그리고 공공과 통신 같은 경우에는 제한적인 제삼자 자료 전송 요구권이 시행되고 있기 때문에 일 점 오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바는 각 분야별로 마이데이터의 진행 속도가 차이가 나지만 궁극적으로는 사 단계를 지향하면서 정책적 마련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시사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마이데이터 서비스 제공 사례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보안관리 분야입니다. 마이데이터에서 보안관리도 중요한데요. 관련해서 금융부 마이데이터의 경우에는 정보 처리, 통신 설비 요건을 사업 허가 시 심사를 하고 허가받은 사업자에게도 이후에 금융회사 수준의 높은 정보보호 보안 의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정보 주체의 신뢰를 기반으로 자료 전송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정보 보호와 보안도 필요되, 필요하다는 점을 시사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는 민간위원님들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바람직한 발전을 위해서 현황을 가지고 어떤 부분을 보완해야 하는지를 진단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이해 관계자별 관심사항을 파악해 봤는데요. 정보 주체의 경우에는 정보 전송 과정에서 본인 정보에 대한 신뢰성에 관심이 있었고 통제권을 행사하기를 희망하였습니다. 정보 제공자의 경우에는 정보 제공에 따른 부담이 있기 때문에 제공에 따른 인센티브에 관심이 있었고, 한편으로는 금융 마이데이터 사업자처럼 수신자로서 참여해서 이 사업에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도 기대의 요인으로 있었습니다. 정보 수신자의 경우에는 마이데이터 사업자일 텐데요. 이 정보를 가지고, 고객의 정보를 가지고 다양한 서비스를 어떻게 제공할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있었고, 또 금융 분야 외에 여타 분야에 이 라이센스가 생긴다면 그런 진입 규제는 어떻게 될지에 대한 기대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시민사회의 경우에는 정보 주체의 자기 결정권이 얼마나 확보되느냐에 마이데이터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분야별 보안 필요사항은 현재 추진 중인 정부 정책에 대한 민간의 목소리입니다. 일단 공통적인 분야로서 개인정보보호법 개정 관련해서는 그 여러 가지 분야별 진입 장벽을 낮추고 향후에도 이종 산업 간의 데이터 전송을 위한 표준 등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셨고, 의료 같은 경우에도 이 의료 데이터가 제삼자에게 전송이 잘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보다 많은 의료기관이 참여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공공 같은 경우에도 다양한 행정정보가 공개되기를, 그리고 아이티 통신 같은 경우에는 손쉽게 사업자가 전환되어서 시장이 보다 경쟁적이 될 수 있기를, 금융 분야의 경우에는 지금 하고 있는 데이터의 범위가 지속적으로 확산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현황 진단과 민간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는 마이데이터로 그려가는 새로운 디지털 세상을 그려보았습니다. 일단 비전은 국민의 데이터 주권 확보를 기반으로 데이터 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한 목표는 내 데이터를 내 뜻대로 하기 위해서 데이터 서비스 경쟁 활성화 및 데이터의 자유로운 흐름을 통한 데이터 서비스 제공을 목표로 잡았습니다. 이를 위한 기본 방향은 마이데이터 사업의 참여자를 중심으로 잡았는데요. 일 번, 일 번, 일 번으로 정보 주체의 경우에는 데이터 전송 요구권을 쉽게 이해하고 편리하게 행사하는 데 주력을 두고, 정보 제공자는 보다 많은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으면서 서비스 경쟁과 상생 협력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정보 수신자의 경우에는 꼼꼼한 사후 관리로 안전한 데이터 활용을 지원할 수 있는 방향을 기본으로 잡았습니다. 일단 마이데이터를 위한 부분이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법제도 기반 확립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특수성이 인정되는 신용정보법과 전자정부법을 제외한 여타 분야로의 확산을 위한 법적 근거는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을 통해서 구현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개인정보위원회와 각 부처가 협력하는 마이데이터 거버넌스를 구성할 계획입니다. 마이데이터 거버넌스를 구성해서 올해까지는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에, 그리고 내년 상반기까지는 시행령 개정에 주력하고, 이후에는 각 분야별 마이데이터를 어떻게 추진할 것인가는 분야별 고시를 통해서 관계 부처가 협력해서 진행해 나갈 계획입니다. 마이데이터 산업 생태계 활성화는 시장 참여자별로 저희가 구분해 보았습니다. 일단 정보 주체 측면에서는 개인정보의 자기결정권 제공 및 데이터 주권이 확립되는 방향으로 정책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정보 주체가 제대로 이행하고 전송 요구를 실현할 수 있도록 하고, 정보 주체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은 경우에는 철회, 삭제 요구권도 보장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정보 주체가 쉽게 본인 정보를 통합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정보 주체가 신뢰하고 서비스를 활용할 수 있는 안전한 인증 방식도 도모하겠습니다. 정보 제공자 측면에서는 개인에 관한 다양한 데이터가 제공, 제공될 수 있도록 협력을 유도하겠습니다. 일단 데이터의 범위는 가급적 많은 데이터가 제공될 수 있도록 하되, 이 데이터 제공에 따라서는 실은 제공하는 기관으로서는 부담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라든지 데이터 보유 규모 등을 통해서 단계적으로 확대해 나가는 방안으로 접근하겠습니다. 아울러 데이터 제공에 따른 인센티브도 참여 협력을 유도하기 중요한 만큼 데이터 제공에 따른 비용 감축할 수 있도록 공통 이용될 수 있는 인프라를 좀 지원해주고, 또 데이터 제공에 따른 인센티브 또는 정보 수신자로 참여하는 방안 등도 다각적으로 검토하겠습니다.
정보 수신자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마이데이터의 사업 진입하기 위한 진입 규제가 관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규제를 최소화하고 면밀한 사후 관리를 해나가겠다는 부분을 저희가 방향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일반 원칙으로 진입 규제는 가급적 낮은 수준으로 설정할 계획입니다. 개인정보보호법이 일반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시행령에는 필요 최소한 수준만 규정하고 세부 기준은 분야별 고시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라이센스의 경우에도 마이데이터 사업자 라이센스가 처음에는 분야별로, 지금은 이제 분야별로 가겠지만 향후에는 공통 기준에 대해서는 약식 심사하는 방향으로, 그 중장기적으로는 복수 라이센스를 좀 더 편안하게 신청할 수 있도록 하는 방향도 중장기적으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에서 공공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공공의 역할은 생태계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기반 조성에 주력하겠습니다. 공공기관은 공익적 필요성이 큰 인프라 제공에 집중하고 민간기업의 서비스 개발, 제공을 지원함으로써 시장 자율로 마이데이터가 활성화하는 기반 마련 차원에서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심사 및 사후 관리를 지원하도록 하고 공익 성격의 인프라 운영, 예를 들면 통합 인증 인프라라든지 그리고 데이터 에이피아이 표준화 규격 마련 이런 부분에 집중하고 또 업계의 의견을 수렴하고 또 중장기적으로 데이터가 잘 전송될 수 있도록 표준화 추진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민간의 마이데이터 수요도 지속적으로 파악되어야지 마이데이터가 소유자 기반, 수요자 기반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요 기업의 마이데이터가 지속적으로 공개될 수 있도록 협력을 해나가고 마이데이터와 수요가 발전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업계의 간담회라든지 데이터 수요 파악 노력을 지속하겠습니다. 아울러 마이데이터 실증을 통해서 민간의 혁신적이고 융합적인 서비스 발굴에도 지속적으로 지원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이 과정에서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는 어떤 역할을 하실지가 아마 궁금하실 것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는 마이데이터의 발전 방향을 논의하고 조정을 하고 심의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마이데이터 분과위원회를 구성하고 있는데요. 마이데이터 분과위원회는 교수, 변호사 등 민간 전문가로 구성, 열한 명으로 구성되어서 마이데이터의 중요 사항에 대해서 그리고 발전 방향에 대해서 심의하고 논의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시월까지 총 이십칠 회 주요 현안에 대해서 논의를 하였고요. 알고 하는 동의라든지 뭐 핀테크, 빅테크 규제라든지 다양한 마이데이터 관련 현안에 대해서 전문가 논의를 거쳤습니다. 데이터 특별위원회를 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이터 특별위원회는 데이터 컨트롤 타워로서 범정부 데이터 정책을 심의 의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산업계, 학계 등 민간 전문가와 정부 부처로 구성되었으며 중요한 데이터 관련된 의사결정을 하고 있는데요. 말씀했다시피 올해 삼월에는 마이데이터 발전 종합정책을, 그리고 유월 달에는 공공 마이데이터 서비스 활성화 추진 계획을, 구월에는 마이데이터 데이터 표준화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하였습니다.
사 차 위원회에서는 업계 의견 수렴을 위한 다양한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 일단 표준화 주-, 수요 조사를 통해서 향후 어떤 마이데이터가 쓰일지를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일 차 데이터 수요 조사는 핀테크 기업을 대상으로 하였고요. 그리고 지금은 데이터 수요 및 해외 사례 조사에 대한 연구 용역을 추진해서 비금융 분야 핀테크 업체들을 대상으로 어떤 마이데이터 수요가 있는지 지속 발굴하고 있고, 마이데이터 관련된 해외의 주요 서비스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를 파악하고 향후 정책에 반영함으로써 관련된 부분이 확산되는 데 촉매제 역할을 하도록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계 의견 수렴을 위한 기업 간담회도 하고 있습니다. 금융 마이데이터 시행을 앞두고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와 금융위원회 그리고 유관기관, 핀테크 기업 중심으로 금융 마이데이터 사업자 간담회를 올해 구월에 개최하였습니다. 향후 마이데이터가 확장해 나가면 금융뿐만 아니고 여러 분야와도 간담회를 지속함으로써 업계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부처 협력사항도 조율하고 있는데요. 데이터의 종합적인 그런 그 부처의 역할을 종합하고 심의하는 그 조정해 줄 수 있는 역할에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금융 마이데이터 통합인증 애로사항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전자서명법상 사업자도 통합인증에 참여할 수 있는 부처 협력을 유도해냈고, 그리고 씨아이 전환 활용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협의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향후 추진 일정입니다. 올해까지는 이제 개인정보보호법 개정을 노력을 하고 전자정부법과 금융 마이데이터가 시행될 예정이고요. 이천이십삼 년까지 각 부처에서도 그리고 데이터를 위한 마이데이터를 위한 제도화에 노력을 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분야별 데이터 표준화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서 마이데이터 제도의 안착과 다양한 사업자의 참여를 확대하고 정보 주체의 권리 확립과 데이터 기반 서비스 활성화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사실 저희 마이데이터 정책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사전 질문을 좀 받아서 하나를 골라봤는데요. 짧은 시간이겠지만 여러분의 궁금증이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팀장님께 여쭤볼게요. 네, 금융 마이데이터 사업자가 다른 업권에서 마이데이터 사업을 하고자 하는 경우에 해당 업권에서 또 새롭게 허가를 받아야 하는 건가요?
예, 이런 질문이 좀 많으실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일단은 지금 마이데이터에서 허가제를 둔 것은 금융 분야입니다. 신용정보법을 기반으로 두었고요. 나중에 개인정보보호법상 이제 근거가 마련되면 그 개인정보보호법의 고시에 분야별 마이데이터를 위한 요건이라든지 이송되는 정보의 범위 등을 정-, 부처별로 분야별로 정할 계획입니다. 따라서 이제 향후에 그런 부분이 좀 구체화되면 해당 데이터를 마이데이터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해당 요건을 충족시켜야 되는 부분을 제도가 운영될 것이기 때문에 향후에 이렇게 좀 제도가 구체화되면 그때 좀 더 체감할 수 있게 아실 것이고, 다만 이 과정에서 그 기존에 있던 라이센스 사업자 혹은 새로운 사업자 간의 그런 중복 심사라든지 공통 요건 부분은 최소화될 수 있도록 사 차 산업혁명위원회가 관계부처와 계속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네, 향후에 구체적으로 정해지고 나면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종림 팀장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